로마서 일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는 바울이 자기를 소개하고 복음을 소개하고 그러면서 그의 기도 사역을 언급하면서 그가 로마를 방문할 계획, 이것들을 여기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일 절에 보면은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소개하라면은 어떻게 소개하겠습니까? 이름과 직업은 기본입니다. 이어서 나이를 언급할 것입니다. 가족, 학벌, 출신 지역 등을 언급할 것입니다. 바울은 사실 내세울 것이 아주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었고 베냐민 지파였고 히브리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고 다소 출신이었고 산헤드린 회원이었고 로마 시민이었고 아주 열정이 있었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었고 가말리엘 문하생이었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그가 소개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과 연관해서 자기를 간단하게 종, 이것은 노예라는 뜻이에요. 자신을 종과 사도라고 소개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시간 여기서 종을 강조하여 말할 것입니다. 바울 당시 백만 정도의 로마 시민들이 있었고 그 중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노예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노예, 종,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케제만이 말했습니다. 또 다른 학자는 자기 비하, 헌신, 순종이 함축된 단어라고 말했습니다. 종, 이 종은 자기를 부정해야만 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자유를 얻는 방법은 자기를 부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영생이라고 육 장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그 영생은 종말론적인 것만이 아니라 현재에도 누리는 삶입니다.
로마서에서 일 장 일 절에만 나오는 이 바울, 바울이라는 이름의 뜻은 작다입니다. 이 단어의 어근이 중단하다라는 단어에서 왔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바울의 또 다른 이름 사울, 이것은 큰 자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크게 하는 이전의 삶을 중단하고 예수님 앞에서 작아지고 복종하는 노예의 삶을 선택했다는 그 의미가 여기 일 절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 대상에게 복종을 원한다는 한영훈 시인의 복종이라는 시가 생각이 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에게 사랑의 노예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자유를 원하기 때문에 노예가 되는 것을 싫어하고 타인을 종으로 삼고 싶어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예수님까지도 자기의 욕망을 다 들어주는 종을 삼고 싶어하는 것이 자칭 그리스도인들의 태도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면 오히려 그 대상에게 복종하는 노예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모 대다수가 자녀들을 노예로 부리기보다는 그들의 노예가 되는 삶을 선택하는 원리입니다. 이것이 참된 행복과 자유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노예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표현입니다. 이 절, 사 절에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는 복음을 정의한 것이 두 개 나와요. 삼 절, 사 절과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같은 것의 다른 측면이에요. 삼 절, 사 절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초점을 두는 관계적 칭의, 십육 절, 십칠 절은 법정적 칭의를 언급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내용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절에 소개합니다. 삼, 사 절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지를 자세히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육신으로는, 인성과 인간으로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제한 연약성을 지니고 태어나셨습니다. 반면에 성결의 영 혹은 신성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죄의 본성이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은 예수님은 죄에 있는 육신의 모양이라고 했어요. 모양만 육신의 모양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에게는 죄의 본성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와 성령의 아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인성을 지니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요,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그 예수님, 여기 앞에 능력으로라는 이 단어가 나오죠. 이 능력으로는 뒤에 나오는 선포되셨으니를 수식하는 부사구보다는요, 하나님의 아들을 수식하는 형용사구예요. 그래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쉬운 성경이 번역하고 새한글 번역도 하나님의 능력 있는 아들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 김세훈 교수는 이것을 권세를 행하는 하나님의 아들로 번역해야 한다, 이 번역을 제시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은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은요, 메시아의 직함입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성육신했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고 승천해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았어요. 그리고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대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삼 절 사 절과 로마서 뒷부분에 있는 십오 장 십이 절은 이 수미상관을 이루게 되죠. 십오 장 십이 절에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라는 이 표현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합니다. 통치의 개념이 하나님의 아들과 주라는 단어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십오 장 십이 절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을 풀어서 설명하면은 그분은 우리를 통치하시는 주, 구세주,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칭의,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이 칭의는, 관계적 칭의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의 종으로서 굴복하고 그 통치를 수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우리는 예수께서 사탄의 통치를 종결짓는 그 종말 있어요. 그 종말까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의인이에요. 이런 측면에서 보면 케제만의 말처럼 칭의는 주권이 전이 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이 통치의 개념을 칭의 다음 단계인 성화로 보였어요. 그러나 이것이 칭의의 현재적 경험이라고 지금 최근 학자들은 다 여기 동의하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신학자들은 종교개혁자들의 성화를 관계적 칭의로 명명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칭의와 성화는 같다는 것이고요. 종교개혁자들이 이 성화를, 용어를 잘못 사용했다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 절 칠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여섯 가지가 나와요. 은혜, 평강, 사도의 직분, 그분의 소유로 삼은 것, 하나님의 사랑, 성도라는 이 신분, 이 여섯 가지 축복을 우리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축복을 받은 사람의 반응이 나오는데요. 그 반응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오 절에 있는 것처럼 그의 이름을 위하여 믿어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믿어 순종한다라는 표현이 로마서 맨 뒷장 십육 장 이십육 절에도 같이 나오고요. 십오 장 십팔 절에도 비슷한 언급이 나옵니다. 믿음과 순종의 관계에 관한 갑론을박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믿어 순종이라는 이 표현을 대다수의 영어 성경은 믿음의 순종으로 번역했고요. 또 믿음에서 나오는 순종으로 번역한 것도 있어요. 공동 번역은 순종을 복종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복종에는 자기 부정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믿음과 자기 부정, 의미상 거의 동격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된 사람, 칭의를 얻은 사람, 이런 사람들의 반응은요, 복종이에요. 순종입니다. 순종은 믿음으로부터 나옵니다. 선구원 후 순종이라는 용어를 쓴 학자도 있습니다. 이것을 동격으로 보면은 믿음인 순종이죠. 그리고 이 개념이 바울 서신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과 순종을 같은 동전의 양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끝없는 논쟁이 싫으면 단순하게 더글라스 제이 무라는 학자가 말한 것처럼 믿음은 예수님을 닮은 삶을 보여준다라는 이런 개념으로 해석해봐도 무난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닮은 사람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여섯 가지 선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라고 여기서 선언합니다. 복음은 사람을 믿음으로 인도합니다. 그 다음은 믿음의 순종으로 인도해요. 믿음의 순종으로 그리스도를 닮게 됩니다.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죠. 그래서 그분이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순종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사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 우리는 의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로마서 육 장에 나오는 것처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는 이런 개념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로 표현했어요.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통치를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의, 의는 의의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덕적인 열매죠. 그리고 칭의의 현재의 측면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의 현재의 모습을 여기서 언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이 주어지고 그 구원을 주시는 분이 함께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법정적 칭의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 모두를 성령을 통해서 통치하시기 때문에 구원과 구원을 주시는 분이 우리에게 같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칭의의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이 통치를 받으며 사는 사람들을 최후 심판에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삼십구 절에 있는 모습에서처럼요. 예수님의 증거로 최후 심판에서 그들을 의롭다고 예수님이 선언하지요. 그래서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칭의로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는 권력, 명예, 재물, 감투, 욕망 이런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도 된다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칭의 이후에는 순종의 삶을 사는 거예요. 자기를 부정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삶, 그분의 노예가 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을 통해 드러나게 되죠. 더 넓게는 로마서 십이 장에서 십오 장에 나오는 그 실천적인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그가 만드신 만물에라는 이 표현이 나오고요. 그 만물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보인다고 설명합니다. 만드신 만물, 이 만물은요, 작품이란 뜻도 있어요. 자연계에 있는 만물이 하나님의 작품들이에요. 에베소 이 장 십 절에는 믿어 순종하는 사람들, 믿어 복종하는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표준 새번역과 공동 번역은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자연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우리가 본다면은 우리들에게서, 믿는 자들에게서 타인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 복종, 자기부정, 순종, 이것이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행하는 합당한 반응인 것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타인들이 보면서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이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하고 순종해도 우리는 절대로 절대적 완전에는 이를 수 없어요. 그래도 우리는 구원을 받아요. 우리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며 살려고 노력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장중에 있게 되죠. 그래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서, 내 가정에서, 내 직장에서, 내가 다니는 교회에서, 내가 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는 매순간 경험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믿어 순종이라는 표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다는 의미라는 것을 이미 언급을 했습니다. 이것을 다른 각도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이미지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여섯 가지 복들을 보면은요, 그분이 오히려 우리의 종처럼 우리를 섬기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런 예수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제 아이들 두 명을 통치합니다. 그러나 저희 둘이 소파에 앉아서 그들을 부려먹지 않아요. 두 아이에게 청소시키고 설거지시키고 밥하라고 하고 나가서 돈 벌어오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 반대로 아내와 제가 그들을 섬깁니다. 온갖 시중을 다 들어줍니다. 두 아이의 종처럼 노예처럼 그들을 섬깁니다. 부모들은 자녀를 종처럼 섬기면서 행복을 느낍니다. 내 두 자녀가 그런 저와 아내에게 감사하면서 기꺼이 순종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섬김 받는 것 당연히 여겨요. 어떤 경우에는 강하게 저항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저와 아내에게는 하나님에게 있는 공의와 자비의 조합, 전능, 전지, 거룩, 영원, 우리가 부릴 수 있는 천사들, 이런 것이 없다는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우리 각 개인을 섬기고 보살피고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인 것입니다. 이미 고인이 되신 황수관 박사가 티비 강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그동안 키우면서 든 돈의 명세서를 다 보여주면서 이제 내가 장성해서 직장에 들어갔으니 그동안 너에게 내가 투자한 돈을 벌어서 다 갚아야 한다. 아들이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저를 키우면서 나왔던 엔돌핀 값을 돈으로 환산해서 저에게 주세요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도력에 여러 유형이 있어요. 요즘은 섬기는 지도력이 유행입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에서 섬기는 지도력이 무엇인지를 실제로 보여주셨습니다. 종 리더십. 이것은 사랑이 없으면 안 됩니다. 사랑이 있으면 섬김이 오히려 기쁨이 됩니다. 목회자들이 자신을 소개할 때 저는 어떤 어떤 교회를 섬기고 있는 아무개 목사입니다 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분들이 있어요. 참 좋은 말이에요. 그러나 저는 단 한 번도 그런 말로 자신을 소개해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교인과 교회를 섬긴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목사가 종으로서 교회를 섬길 때, 장로가 종으로서 교회를 섬길 때, 집사가 종으로서 교회를 섬길 때 행복을 느끼는 것, 그것이 정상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하는 것처럼 타인을 섬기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나의 왕이신가요? 그분이 지금 나를 통치하고 계시는가요? 그렇다면 나는 그분의 나라예요. 계시록 일 장 육 절, 오 장 십 절에 있는 것처럼 그분이 우리를 나라로 삼으셨지요. 이것은 우리를 섬기고 보살피고 사랑하는 대상으로 삼으셨다는 뜻이 그 나라라는 뜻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믿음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왕, 주, 구주로 마음에 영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분의 통치를 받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분의 통치를 온전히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가 그분께 복종하고 굴복할 때, 그분의 종이 되고 노예가 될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은혜의 천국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팔 절, 구 절에 보면은 바울의 중보사역이 나옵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 로마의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오순절 직후에 로마로 간 그리스도인들이나 아니면은 몇 년 지난 후에 로마로 간 평신도들에 의해서 세워졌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이십 년 정도 지났습니다. 그때 사도들의 방문과 도움 없이도 로마의 교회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교회는 온 세계에 아주 유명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로마 교인들은 원근 각처에서 믿음의 소유자라는 평판을 들었죠. 팔 절에 바울은 그들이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면하는 자라고 십오 장 십사 절에 말했습니다. 순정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린다고 십육 장 십구 절에서 그들을 칭찬합니다. 우리 모두가 얻을 만한 가치 있는 평판을 그들이 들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합니다. 그들이 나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가요? 그들에게서 로마 교회에 주어진 이 평판, 이 같은 소리를 우리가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울은 하나님을 영으로 섬기면서 중보 기도를 했습니다. 여기에 영은 육신의 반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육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성격으로 자신의 기질과 자신의 성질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육으로 섬겼어요. 그들은 자기 학식과 지식과 총명을 과시하면서 육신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로마 교회에 주어진 찬사를 보면은 그들은 영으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 분명합니다. 영과 육의 이 문제는 우리가 로마서 칠, 팔 장에서 자세히 나중에 다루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영으로 섬기면서 로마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구 절에 나옵니다. 바울이 지금 로마 교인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그들에게 서신을 보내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 두 가지 것, 이것밖에 할 게 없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인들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러나 항상 그들을 생각하면서 여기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중보 기도의 능력, 어거스틴의 어머니를 통해서 이미 입증이 되었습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의 회심을 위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어거스틴은 나중에 바울의 버금가는 교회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바울의 본을 따라서 우리는 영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항상 우리 기도에 쉬지 않고 아무개를 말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바로 그 우리의 기도의 대상 아무개에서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기적은 그들이 로마 교회가 받은 평판을 받는 것, 그것이 기적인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로마 교회를 방문하기 위한 바울의 간절한 소원이 여기 나와 있어요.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서바나 선교를 위해서 거점 확보를 위해서 로마를 방문하려고 했죠. 그것 외에 여기서 로마 교회를 방문하기 위한 바울의 세 가지 이유가 나오는데요. 첫째는 그들에게 어떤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서 그들을 견고하게 하려 함이라고 십일 절에 나와 있어요. 여기 신령한 은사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우리는 몰라요.
로마서 십이 장에 나오는 성령의 은사가 아니에요. 아마 복음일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갔다면 로마서의 내용을 상세히 그들에게 가르쳤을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칭의를 선물이라고 말했고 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복음으로 그들을 능히 견고하게 하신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다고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말하죠. 그래서 그들에게 나누어주고 싶은 신령한 은사는 복음이었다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울이 로마에 가기를 원했던 이유는요, 서로의 믿음으로 피차 위안을 받기 위함이었다고 십이 절에 나옵니다. 여기 바울의 겸손이 엿보이는 구절입니다. 바울은 그들로부터 격려받기를 원했어요. 복음을 그들에게 전할 뿐만 아니라 복음을 받은 그들로부터 뭔가를 배울 수 있는 이 겸손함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믿음에 의해서 격려와 자극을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 십삼 절에 보면 그들 중에서 열매 맺게 하려고 로마에 가기를 원했습니다. 이 성경에서 열매는 품성의 특징적인 뭐 성령의 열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 개심자들을 증가시키는 것, 이렇게 사용되었죠. 오늘 문맥에서는 세 번째 개심자를 증가시키는 것, 이게 일차적인 의미겠지만은요, 앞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 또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 이것을 우리는 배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삼 차 여행을 마치고 유럽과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에게서 모금한 구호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할 계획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어서 로마를 거쳐 스페인으로 가려고 했다고 로마서 십오 장 이십삼 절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바울은 새로운 지역에 복음 전해야 한다는 부담을 계속 느끼고 있었어요. 로마에 이미 교회가 있었죠. 그래서 그곳에 정착할 목적은 아니었죠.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로마에 잠깐 들러서 그들과 교제의 기쁨을 나눈 다음에 당시 유럽의 끝 스페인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버킷리스트는 스페인 전도였어요. 여러분의 인생 계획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에 보면은 바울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체포됩니다. 가이사랴에서 이 년 동안 복역을 합니다. 가이사에게 호소했어요. 그래서 구속된 지 삼 년쯤 뒤에 로마에 당도했어요. 로마 방문을 위한 그의 그 기도, 이런저런 일로 좌절되다가 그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힘들게 응답이 되었어요. 바울은 죄수로 그곳에 도착합니다. 바울의 경험을 보면 우리의 기도가 다 긍정적인 응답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논쟁 중이라서 결론을 내릴 수 없지만 바울이 로마에서 순교한 것을 보면은 바울이 스페인에 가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어떻게 돌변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나의 계획과 원함이 있죠. 이것이 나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 인생에 어떤 변수나 복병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흔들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랬어요. 그럴 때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전적인 자기 부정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복음을 영접하는 기도는 즉시 응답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바울처럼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의 종이라고 예수님의 노예라고 사랑 고백을 하면서 종으로 사는 기쁨을 우리 모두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